안녕하십니까, 박남신 목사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속성 중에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알도록 우리에게 귀한 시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속성 중에 어, 하나님의 전능하심에 대해서, 하나님의 전능, 우리가 지난주에 하나님의 전지하심에 대해서, 전지하심, 전지함에 대해서 들었죠. 하나님은 뭐든지 다 알고 계신다. 알고 계심. 하나님의 이 전능하심은요, 말 그대로 전능, 능력이 한이 없다. 저는 개인적으로 참 이 전능하심을 좋아합니다. 하나님, 저에게도 능력을 좀 더 많이 허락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그 전능하심을 많이 받고 싶으로 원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주셔야 되겠지만은 하여튼 전능을 사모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몇 주 전에 그런 기도를 한번 드려봤어요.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전지하심보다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더 받기를 원하여, 원합니다. 더 하나님의 능력을 많이 받고 싶습니다. 그렇게 기도한 적도 있었는데요. 이 전능하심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 한이 없다는 그런 뜻입니다. 자, 이 하나님의 전능하심에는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첫 번째가요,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 자, 그러면 이 하나님의 뜻이 뭐냐? 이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원하시는 대로, 주권적이라고 말하죠. 주권적. 그러면은 사람들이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이기적이시네요. 하나님은 비인격적이시네요. 아니, 하나님은 주권적으로 하나님 마음대로 하십니까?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분들은요, 하나님 아직 잘 몰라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금 매주에 걸쳐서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지금 듣고 있는데요. 하나님은요, 절대적인 인격적인 분이십니다. 인격적. 어떤 분들은요, 자기 아버지한테 상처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이 아버지라는 말만 나오면은 막 닭살이 돋고 막 그냥 스트레스를 받는 그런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그러면은 정말 비인격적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성경 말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보면은요, 하나님이 얼마나 인격적이고 하나님이 얼마나 온전하시고 하나님이 얼마나 바르시고 선하시고 인자하시고 사랑이 많으시고 그러면은 제가 전도하니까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떤 분이 왜 하나님은 이렇게 세상을 어, 힘들게 만들고 또 마지막에는 지옥까지 가게 합니까? 하나님 나쁜 분입니다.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자, 하나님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성경을 잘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약속을 했습니다. 창세기 이 장에 뭘로 약속이냐? 선악과로 언약을 맺었습니다. 너 일 대일, 아담과 사람의 대표인 아담과 하나님이 일 대일로 언약을, 계약을 맺었습니다. 뭘로 계약을 맺냐? 선악과로 우리 서로 동등한 입장에서 이걸 지키자. 나는 선악과를 내, 내밀었고 너는 이걸 지키면은 너는 영원히 죽지 않고 내가 만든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마음껏 누리며 살 수 있다. 그런데 사람의 대표가, 사람의 우두머리가 그 언약을 깨뜨리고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서 죄를 짓고 맙니다. 그러면 누가 잘못한 겁니까? 하나님이 잘못했습니까? 사람이 잘못했습니까? 사람이 잘못했습니다. 그런데 혹 어떤 분은 하나님이 잘못했다는 식으로 이렇게 이야기한 분도 제가 전도하다가 들어봤는데요. 그래서 아직 성경을 잘 몰라서, 하나님을 잘 몰라서 그래서 저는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들은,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인격적인 하나님을 전하고 있습니다. 전하 여러분, 하나님의 뜻 그러면은 절대적인 인격적이다. 절대로 비인격적이 아닙니다. 비인격적. 그러면은 하나님이 어떤 분은 택해 주시고 주권적으로 어떤 분은 택해 주시고 어떤 분은 택, 뭐 택함이 여기서 나올 수도 있습니다. 택함. 어떤 분은 택해 주시고 어떤 분은 택해 주지 왜 안 왔나요? 하나님 비인격자, 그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것도 주권적입니다. 자, 아담으로부터, 아담부터 시작해서 모든 사람이 로마서 사 장 말씀처럼 삼 장 말씀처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면 하나님의 영광 이룰 사람 한 사람도 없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누구를 보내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십니다. 다 죽었는데 그 중에서 하나님께, 하나님의 은혜로 또 주권적으로 하나님이 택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러면서 누구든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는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 비인격입니까? 비인격 아닙니까? 비인격 아닙니다. 오히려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겁니다. 호의를 베풀어 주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 그러면은 절대적인 인격적인 하나님이고 주권적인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 하나님의 전능함을 공부하면서 먼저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에베소 일 장 십일 절에 보면은 모든 일을 그 마음의 원대로 역사하는 자의 뜻을 따라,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 자기의 뜻을 따라. 두 번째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알려면 첫 번째 하나님의 뜻이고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능력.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저는 참 하나님의 능력을 사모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도 그러시겠지만은 참 너무 성경에 보면은요, 하나님의 능력이 너무너무 멋있어요. 누가복음 일 장 삼십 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자, 처녀가 남자를 한 번도 가까이 하지 않는 처녀가 아기를 갖습니다. 물론 그분이 예수님이시지만은 성삼위 하나님이 역사에서 하시지만은 결국 이것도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의 능력이 너무너무너무 많이 나와 있어요. 창세기 일 장 일 절 우주를 만든 이 자체가 하나님의, 하나님이 뭘 가지고 만드는 것도 아니고 그냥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우리 사람에게는 특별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참 사람이 얼마나 아름답고 또 얼마나 예쁘고 얼마나 참 인격적인 분들을 봐보십시오. 얼마나 아름다우시니 자기 일 열심히 하는 사람들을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저는 참 제가 사람을 보면은 정말 꽃보다 아름답다, 참 멋있다, 그런 생각들이 참 많이 들어요. 이렇게 하나 그 모든 것도 하나님의 능력에 나옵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전부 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볼 때마다 저는 이, 능, 이 가슴이 사실은 두근두근해요. 하, 참 멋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 넓은 홍해를, 제가 그 홍해에 가봤는데요. 이런 뭐 조그만 한강이 아닙니다. 끝이 안 보입니다. 그 넓은 바다를 하나님이 모세에게 지팡이만 내밀으니까 그냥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바다를 마른 땅같이 지나게 해주신 하나님. 참 하나님의 능력이 멋있다. 물이 써서 도저히 먹지 못하는 하나님께서 그냥 나뭇가지를 해가지고 물에다 담그래요. 그러니까 물이 달아졌대요. 그냥 고로쇠 물, 물처럼 더 좋아지는 달, 달물이 됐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 도저히 그 성을 이길 수 없는, 들어갈 수 없는 성인데 하나님이 그 난공불락 여리고성을 그냥 성망 돌이에요. 그럼 무너진대요. 하나님 무너지게 해주신 하나님. 하나님은 이렇게 전능하십니다. 이 하나님의 전능하신 주권적인 능력에는 세 가지가 나타납니다. 먼저 이 창조. 자, 봐보십시오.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 창조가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입니까? 아닙니까? 능력입니다. 아니, 조그만 집을 하나 만들려도요, 재료가 얼마나 많이 들어간지 아십니까? 시멘트가 몇 표 들어간지 아십니까? 벽돌이 얼마나 들어간지 아십니까? 또 사람이 몇 명 일하는 사람들이 들어가야 되는지 아십니까? 얼마나 사람들이 많이 써야 되고 재료가 있어야 되고 돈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하나님이 우주를 만드실 때 무슨 재료가 있었습니까? 사람이 있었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만드셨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구원.
구원. 참 놀라운 은혜입니다. 이 구원에는요, 성삼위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자, 봐보십시오. 사람이, 사람의 대표가 죄를 지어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해서 이 죄의 책임과 죄의 오염 때문에 태어난 사람도 무조건 오염됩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힘들어하잖아요. 전염병은 똑같습니다. 영적인 전염병도 똑같습니다. 태어나자마자 무조건 죄의 책임과 죄의 오염을 갖고 태어납니다. 모든 사람이 죽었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영적인 하나님 앞에 병을 걸렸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구원의 능력을 역사해 주시는데요. 누구를 보내주시냐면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십니다. 예수님. 예수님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요, 처녀의 몸에서 성령으로 잉태해서 죄 없는 몸으로 이 땅에 오십니다. 사람과 사람과의 통해서 아기가 태어나면요, 죄의 오염으로 태어난 애는 죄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해 주셔서 태어났습니다. 죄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자, 구원의 역사입니다. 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장사주 삼 일 만에 살아나셨다고 부활절이라고 하는데 삼 일 만에 살아나셨습니다. 죽은 사람이 잠깐 살아나서 어, 며칠은 살 수 있고 뭐 한, 그래, 한 십 년, 이십 년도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영원히 산 사람 봤습니까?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영원히 살고 계시고 지금도 하나님 옆에 앉아 계신다고 말했습니다. 자, 구원이 하나님의 능력입니까? 아닙니까? 능력입니다. 마지막으로 섭리. 섭리. 자, 우주 만물을 하나님 만드셨습니다. 우주 만물을 관리합니다. 제가 어느 대학교에 잠깐 이렇게 가보니까요, 대학교를 관리하는 직원들만 해도 꽤 많았습니다. 몇십 명이 됐습니다. 그런데 우주 만물을 관리하려면은 하나님 주인이라면 얼마나 사람이 많이 있어야 됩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섭리는 사람 한 사람도 없, 직원 한 명도 없어. 무인. 그냥 하나님이 다 하십니다. 자, 하나님이 능력입니까? 아닙니까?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오늘 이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보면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능력을 보면서 바로 이분이 이 구원의 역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시고 저나 여러분을 사셨다고 고린도전서 말씀에 말합니다. 그분이 바로 저나 여러분의 아버지이십니다. 저는, 저나 여러분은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이렇게 능력이 많으신 분이, 이렇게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우리를 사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우리를 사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이렇게 능력이 많으신 분이 우리는 그분의 자녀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우리가 조금 힘들고 어렵고 좀 뭐가 안 됐다 할지라도 아버지 앞에 기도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게 해주시고 두드리면 열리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이렇게 능력이 많으신 분 앞에 우리는 기도하면 됩니다. 간구하면 됩니다. 찾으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능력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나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능력이 많으신 내 아버지 앞에 저나 여러분 동일하게 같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많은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서 누려서 이 땅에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 봤습니다. 하나님의 이 능력을 우리도 하나님 밖에 넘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